박기호 선수도 뱅크샷으로 지금 자세를 잡고 있고,
이제 쓰리뱅크 시도합니다. 네, 좋아요.
네. 아.
뱅크샷 득점으로 시작합니다. 이 대 영.
자, 이 배치 같은 경우 이렇게 맞추고 시작이 되면 뭔가 상대 선수도 네, 상당히 부담감이 생기고 또 다득점 연결도 굉장히 가능한 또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.
네.
네, 아주 멀찌감치 보내놨죠.
박기호 선수는 타임아웃을 부르고 뱅크샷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. 쓰리뱅크 들어갔습니다.
와, 네.
뱅크샷 두 개째.
박기호 선수도 물러서지 않네요. 와, 지금 이 어려운 뱅크샷을 아주 가까운 지금 단쿠션을 출발을 시켜서 만들어낸, 와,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대단한 지금 뱅크샷 득점이 또 나왔네요.
네. 그리고 상대의 연속 칠 득점 이후에 나온 득점이기 때문에
그 사이그너 선수의 엄청난 득점을 봤는데, 어, 박기호 선수 대단합니다. 원뱅크 잘 들어갔고요.
이번에도 들어갑니다.
네.
뱅크샷 세 개째, 십 대 십 동점. 경기 시작 전에 말씀하셨던 뱅크샷의 성공률이 높다면 또, 어, 해볼만 하다. 이게 지금까지는 잘 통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그리고 그 과감한 사실 자신만의 이 뱅크샷 공격들이 좀 필요한 사실 오늘 경기인데, 어, 박기호 선수가 너무나 잘해주네요.
네.
어, 박기호 선수 원뱅크 시도네요. 잘 들어갔고요.
네.
네.
들어갑니다. 또 하나의 뱅크샷 득점 삼 대 이. 오늘 경기 벌써 뱅크샷 네 개째입니다.
아, 두꺼운 두께로 밀어주면서 진행을 시키는. 첫 번째 저 두께가 사실 원뱅크에서는 굉장한 이제 득점 확률을 높이는 관건인데, 아, 오늘 참 잘 되고 있습니다.
네. 자, 뱅크샷 쪽을 한번 볼까요?
네. 지금 마무리를 지려고 하는 박기호 선수인데요.
네, 끝내기 득점을 시도합니다.
자, 세트 마무리
쓰리뱅크 들어갑니다.
됐어요. 네.
이 세트 십오 대 사.
와, 다시 한번 마무리되는 엄청난, 네, 득점력을 보여준 박기호 선수. 오, 지금 뭐 감탄밖에 나오지 않는 공들이 너무나 많았고요.
네. 그리고 배치가 나오면 큰 고민이 없습니다. 굉장히 거침없는 공격을 보여주고 있어요.
네. 지금 자신감 있게 플레이를 해주는 게 두 세트를 가져오는데 굉장히 지금 빠른 시간 안에 끝낸 박기호 선수. 이제 사이그너 선수도 뭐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를 보여줬습니다.
네.
자, 박기호 선수 한 번 더 지금 초구 공략을 다시 한번 뱅크샷 시도를 하는데요. 자, 첫 번째보다는 좀 침착하게 자세를 잡았어요.
네, 들어갑니다.
아, 네.
뱅크샷 득점.
다시 한번 득점. 자, 사실 뭐 선수들 이 정도 실력을 갖춘 선수들이 지금 뭐 국내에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어요.
네.
하지만 큰 무대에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인데,
박기호 선수는 뱅크샷을 시도합니다.
네, 원뱅크 시도인데요. 오, 네.
아, 뱅크샷 두 개로 사 대 영.
지금 조금 얇게 맞지 않았나 싶었는데도 득점이 됐네요.
뱅크샷이 벌써 일곱 개가 기록되고 있습니다.
네. 조금 빠른 스피드로 각도가 만들어지니까 노란 공, 네, 딱 득점까지. 박기호 선수 살짝 뒷발까지 들었던 모습이 보였는데 어찌됐든 뭐 득점으로 이어지고, 자, 뱅크샷.
자, 이번엔 걸어치기인데요.
자, 됐습니다.
박기호 들어갔습니다.
네.
점수 십 대 삼. 이번 세트 뱅크샷 세 개째. 오늘 경기에서 뱅크샷 여덟 개째입니다.
아, 정말 뱅크샷 감이 너무 좋은데요.
네.
이목적구가 또 붙어 있었는데 정확하게 맞춰낸 박기호 선수고, 자, 육 이닝 안에 오늘 이 경기가 만약에 끝나게 되면, 이 세트가 끝나게 되면, 자, 웰뱅 탑 랭킹 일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 점점 더, 네, 커지고 있는 박기호 선수. 자, 빨간 공과의 충돌 피하고 득점.
이번에도 들어갑니다.
네.
연속 뱅크샷 득점으로 십이 대 삼을 만듭니다.
아, 뭐 배치가 나온다고 해서 다 맞춰내는 건 아닌데 정말 뭐 박기호 선수 뭐 잘해준다는 말밖에 정말 지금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.
네.